사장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중소기업 대표로 살아남기 위해 빡시게 살고 있는 호야입니다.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직원 4명과 함께 운영하는 로스팅 회사가 굴러가기 위해 월마다 얼마만큼의 고정비가 들어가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네, 저도 다른 회사가 얼만큼 고정비가 들어가는지 많이 궁금해요. 그래서 오늘은 월 고정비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야기하기 앞서 목이 좀 마르네요. 그런 의미에서 커피 한잔 할게요. 사장님들, 원두가 필요할 때는 코마드. 저희 회사에서 가장 큰 고정비를 차지하고 있는 것, 바로 인건비입니다. 저희 회사는 풀타임 3명, 파트타임 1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회사에서 내는 4대 보험 포함해서 약 1,400만 원 정도가 나갑니다. 그리고 이 풀타임으로 일하는 3명의 친구, 제가 서울 부천에서 스카웃해서 이 평택으로 데리고 왔거든요. 그래서 숙소랑 차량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이 비용도 월에 한 150만 원 정도 나가고 있어요. 그 다음 고정비로 많이 지출되고 있는 것이 기계 리스료입니다. 특히 로스터기 및 이 색채 선별기는 한 1억 정도 되는데요. 이걸 현금으로 한 방에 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그럴 만한 여유가 안 돼서 결국 리스를 할 수밖에 없었죠. 이 리스료가 한 월에 250만 원 정도 나가고 있어요. 그 다음 고정비는 바로 이 공장 임대료인데요. 해당 건물은 제가 정말 여기저기 다 끌고 와서 진짜 영끌해가지고 지었어요. 그래서 월세 대신 이자가 나가는데요. 처음 이 대출을 받았을 때는 이자가 2% 초반대였습니다. 그때 당시에 참 부담이 덜했는데요. 지금은 4% 중반까지 올랐어요. 그래서 대략 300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금리 오르는 건 정말 빨리 오르더라고요. 근데 내리는 건 왜 이렇게 더딜까요? 아직도 모르겠습니다. 혹시나 그 답을 아시는 사장님 있다면 시원하게 대답 좀 해주세요. 그 외 가스비, 전기비, 수도비 등이 약 100만 원 정도 나가고 있어요. 여기까지가 저희 회사에서 고정으로 나가는 비용입니다.
계산을 한번 해보면 2,100만 원 정도가 고정으로 나가고 있어요. 이게 숨만 쉬어도 나가는 비용인데요. 쉬는 날이 연달아 있는 그날은 참 우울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들도 다 같은 마음이겠죠. 특히 이번 추석은 연휴가 7일이던데 저희같이 온라인 배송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틀 정도가 또 빠지거든요. 그러면 9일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 원두가 많이 나가는 이 여름 때 바짝 벌어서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사장님들 혹시 원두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코마드를 꼭꼭 애용해 주세요. 자, 오늘은 저희 회사 월 고정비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해 볼게요. 안녕!